최신 유럽 감성 패션 브랜드 쏘르망. 지난 겨울 빅히트 쏘르망 방한 부츠에 이어 올여름 고품격 소가죽 샌들을 선보입니다. 바람이 슝슝 세상 시원하고 푹신푹신 기능성 깔창에 신는 순간 너무 부드러운 소가죽까지 세상 편에서 난리난 신발, 매일매일 데일리 슈즈로 이것만 신게 되는 너무나 시원하고 편안하고 멋스러운 유럽 감성 명품 감각 쏘르망 소가죽 샌들을 론칭 기념 반값 초가 찬스. 정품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파격 세일 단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켤레 구입 시 오천 원 더 추가 할인까지. 지금 반값 초가에 들여가세요.
네, 이 더위에 외출할 땐 샌들, 시원한 샌들을 신으셔야죠.
그래서 소개합니다. 샌들 중에서도 격이 다른 명품 쏘르망 소가죽 샌들.
오늘 파격 특가에 드립니다.
찜통 더위 땀과 먼지로 찝찝한 발 NO! 바람이 슝슝 땀 안 차고 시원하고 쾌적하게 백 퍼센트 소가죽 외피 사용. 인조 가죽과는 차원이 다른 숨쉬는 천연 가죽의 쾌적함, 청량감. 가죽이 뻣뻣하면 아프다? NO! 보들보들 소가죽이 신는 순간 거슬리는 데 없이 너무 부드럽고 장시간 착용해도 발을 편안하게. 최신 트렌드 유럽 감성으로 시원하면서도 멋스럽게. 인솔도 특허받은 고탄성 우레탄 인솔. 뒤꿈치 부위는 감싸고 아치는 받쳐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에 두툼하고 폭신폭신해 관절 충격을 흡수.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고 outsole도 고급 폴리우레탄 outsole. 마찰력을 높인 미끄럼 방지 특수 설계까지. 물기로 미끄러운 길에서도 보다 안전하게. 무게감도 가벼워 발걸음도 가뿐하게. 게다가 뒤축 스트랩을 올리면 즉시 슬리퍼로 변신. 구겨 신을 일 없이 올리고 내리고 자유자재. 실내화로도 오케이. 쾌적함, 편안함, 고급감 삼위일체. 샌들의 명품 쏘르망 소가죽 샌들.
이 더운 날씨에 그저 시원한 샌들이 최고죠. 근데요, 샌들도 일단 발이 편안한지 품질이 좋은지 따져보세요.
그래서 쏘르망은요, 합성피혁 절대 아닙니다. 이 외피가 백 퍼센트 천연 소가죽입니다. 그래서 신는 순간 보들보들하고 그 쾌적한 천연 가죽, 그 느낌이 딱 옵니다. 딱 와요.
게다가 세상에 발은 또 왜 이렇게 편안한 거야?
특허받은 인솔을 쫙 깔아서 그렇죠. 발이 밀리지 않게 딱 잡아주고요. 폭신폭신 이 관절 충격도 흡수해주니까 오래 걸어도 발이 너무 편합니다.
게다가 미끄럼 방지 설계까지 그냥 딱 돼 있으니까 안심이 되죠. 땀 안 차죠. 바람 술술 들어오죠. 너무너무 시원해요.
또요, 이 스트랩이 넓어서 흔들림 없이 딱 잡아줍니다. 이렇게 올리면 슬리퍼, 올렸다 내렸다 구겨지지 않게 편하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까지 너무너무 세련됐죠? 샌들의 명품 쏘르망, 여름 내내 두고두고 정말 고급지게 시원하게 신으실 겁니다.
아, 이 더운데 구두 운동화 덥다 더워. 이제 너무 시원한 쏘르망 소가죽 샌들을 신으세요. 신는 순간 너무 부드러워 깜짝 놀라는 천연가죽 특유의 편안함에 고급스러움까지.
소가죽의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발바닥도 푹신한 게 하루 종일 너무 편해요.
가죽이 뻣뻣하면 발이 아픈데 얘는 처음 신을 때부터 너무 부드러워서 아주 편해요.
심플하고도 모던한 감각으로 남녀 중장년층 누구나 부담없는 스타일. 발등을 넓게 삼중 스트랩으로 보행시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게 감각적인 버튼 장식, 두툼한 인솔과 outsole로 자연스러운 키높이 효과까지 여름 외출을 시원하게 멋지게. 남성용은 블랙과 다크 브라운, 여성용은 블랙 선택만 하세요. 유럽 감성 명품 감각 쏘르망 소가죽 샌들을 론칭 기념 반값 초가 찬스. 외피를 쫙 천연 소가죽으로 완성하고 폭신폭신 충격 흡수는 물론 오래 걸어도 발이 편한 특허받은 인솔에 뒤축 스트랩을 올리면 즉시 슬리퍼로 변신 기능까지. 저가품과는 격이 다른 유럽 감성 고품격 소가죽 샌들인데도 론칭 기념 정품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파격 세일 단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켤레 구입 시 오천 원 더 추가 할인까지. 다시 없는 반값 찬스 놓치지 말고 빨리 전화주세요.
소가죽이라 차원이 달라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쾌적해요.
야, 시원한 데다 아, 스타일도 심플해서 아, 우리 나이에 아, 너무 좋아요.
합성 피혁? 절대 아닙니다.
이 외피가요, 백 퍼센트 천연 소가죽.
바람이 슝슝 땀 안 차고 시원하고 쾌적하게. 가죽이 뻣뻣하면 아프다? NO! 보들보들 소가죽이 신는 순간 거슬리는 데 없이 너무 부드럽고 장시간 착용해도 발을 편안하게.
놀라운 기능성까지.
오래 걸어도 발이 너무너무 편안합니다.
인솔도 특허받은 고탄성 우레탄 인솔. 뒤꿈치 부위는 감싸고 아치는 받쳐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에 두툼하고 폭신폭신해 관절 충격을 흡수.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고 마찰력을 높인 미끄럼 방지 특수 설계까지. 물기로 미끄러운 길에서도 보다 안전하게. 심플하고도 모던한 감각으로 남녀 중장년층 누구나 부담없는 스타일.
외피는 백 퍼센트 소가죽, 인솔은 발편한 특허받은 인솔, 스타일은 최신 유럽 감각.
쾌적함, 편리함, 고급감까지 정말이지 샌들의 명품입니다.
아니, 이 정도면 보통 십만 원 넘지 않습니까?
가격이 이게 진짜입니까?
쏘르망 런칭 기념이라 특별히 그런 거죠.
일단 한번 신어보시고요. 마음에 안 드신다. 백 퍼센트 환불 보장.
그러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전화 주세요.
뒤축 스트랩을 올리면 즉시 슬리퍼로 변신. 구겨 신을 일 없이 올리고 내리고 자유자재. 야외에서도 실내에서도 여행 가서도 자유롭게 편안하게. 김영자, 권영찬 적극 추천. 남성용은 블랙과 다크 브라운, 여성용은 블랙 선택만 하세요. 잠깐! 쏘르망의 철저한 품질 관리로 꼼꼼한 마무리, 튼튼한 내구성까지.
아, 시원해서 좋고, 아, 땀 안 나고, 아, 발 편하고 맨날 이것만 신어요.
스트랩을 올렸다 내렸다 샌들로 슬리퍼로 너무 편해요.
유럽 감성 명품 감각 쏘르망 소가죽 샌들을 론칭 기념 반값 초가 찬스. 외피를 쫙 천연 소가죽으로 완성하고 폭신폭신 충격 흡수는 물론 오래 걸어도 발이 편한 특허받은 인솔에 뒤축 스트랩을 올리면 즉시 슬리퍼로 변신 기능까지. 저가품과는 격이 다른 유럽 감성 고품격 소가죽 샌들인데도 론칭 기념 정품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파격 세일 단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켤레 구입 시 오천 원 더 추가 할인까지. 다시 없는 반값 찬스 놓치지 말고 빨리 전화주세요.